네, 안녕하십니까, 다크스미스입니다. 전에는 제가 메르를 그 테스트 서버에서 no potion으로 클리어하는 영상으로 인사를 드렸는데요. 요번에는 본 서버로 넘어와서 메르가 패치된 이후에 그 no potion으로 공략하는 영상을 찍어드리려고 합니다. 뭐 벌써 많은 분들이 찍어 놓으셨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전에 찍은 영상이 조회수가 무려 5,000이 될 정도로 과분한 사랑을 주셨기 때문에 이걸 또 안 찍어드리면은 그 봐주신 분들에 대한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꼭 찍자 마음 먹고 지금이라도 늦었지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르가 테스트 서버에서 바뀐 것은 딱히 없습니다. 뭐 전에 봤던 영상도 똑같고 뭐 기본 패턴들도 똑같고요. 그저 바뀐 점이라고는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테스트 서버 때 그 주먹에 갑자기 힘을 모으더니 아래로 무슨 주황색 음파 비스무리한 그 파동과 함께 땅을 찍는 패턴이 있었는데, 그때는 그 패턴이 굉장히 범위만 넓고 X축 Y축 범위 준수하게 넓고 무적 패턴으로도 피하기 쉽고 그런 패턴이었는데, 이제 그 파동이 사라지고 주먹으로 땅을 치면은 그 앞에 예전에 던전 앤 파이터라고 아실지 모르겠지만 그거에 웨이브 비스무리하게 앞으로 뭔가 에너지파 비스무리한 게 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만 주의하시면은 뭐 전에 테스트 서버 클리어하신 거와 똑같이 하시면은 충분히 깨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영상 이제 좀 있으면 시작하도록 하겠고요. 자, 제 공격력과 방어력은 공격력은 17.4K, 그리고 방어력은 7K입니다. 난이도는 어려움으로 시작했고요. no potion을 기사의 맹세로 걸고 시작했습니다. 기본적인 팁들과 그런 거를 알려드리면서 플레이를 할 거니까 조금 못해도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자, 시작을 이제 좀 있으면 할 텐데 시작하는 건 언제나 똑같습니다. 그리고 1페이지에만 조심을 좀 하신다면 메르는 2페이지가 오히려 더 약한 생물이기 때문에 1페이지만 조심하시면 돼요. 1페이지에 자, 이게 새로 나온 패턴입니다. 전에는 저거에서 아무것도 안 일어났지만 이제는 에너지파가 나갑니다. 자, 그냥 이거 앞으로 굴러주세요. 그럼 피합니다. 자, 잠깐 쉬었다가 옆으로 이렇게 이 독에서 꺼내놔야 돼요. 독에서 꺼내니까 다른 곳에 독을 박았죠? 괜찮아요. 저곳은 잘 안 가는 곳입니다. 아, 이거 1페이지에 이렇게 맞으면 안됩니다. 실수 한 번 했다 치고 다음번에 잘하도록 하죠. 자, 여전히 테스트 서버에서 넘어와도 신스킬이 생겨도 이 메르의 Y축은 여전히 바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평타 4타 잘 써주시면은 평타 4타 잘 써주시고 옆으로 이렇게 파고들 때 저 양옆으로 휘두르는 공격 있죠? 조금만 조심하시면은 쉽게 넘어가실 수가 있어요. 너무 너무 무리하게 메르한테 붙으려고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히려 떨어지시는 편이 공략하기가 쉬워요. 자, 여전히 Y축은 호구니까 옆으로 이렇게 돌려 깎으시고 독 있는 곳에 반대편으로 가셔야 됩니다. 자, 독을 다시 뿌릴 겁니다. 그러면은 옆으로 굴러서 독을 피하시고, 자, 라피드로 뒤로 가신 다음에 서서히 끌어내줘야죠. 자, 이거 굴르면은 앵간히 다 피해요, 저 에너지파. 신스킬이 추가됐다고 하지만 그렇게 뭐 무서운 신스킬은 아닙니다. 자, 독장판 피하시고 Y축 보세요. 엄청 안 좋죠? 자, 독장판 다시 피하시고, 자, 이거 앞으로 가시면서 불퓨 한 대 받고 구르시면은 다 피합니다. 그리고 이건 팁인데 메르에서는 엔간하면 문스플 쓰지 마세요. 3타 스매시 문스플린터 엔간하면 쓰시면 안됩니다. 애가 반응이 이렇게 보면 엄청 굼떠 보여요. 근데 또 몇몇 반응은 진짜 더럽게 빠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잠깐 실수하면은 그 딜이 어마무시하게 들어올 때가 있어요. 저 예를 들면은 저 주먹으로 치는 기술 있죠? 그것도 한 번으로 보이지만 사실 주먹 두 대 다 때립니다. 자, 이거 이런 패턴이 나올 때 다른 애들은 미니게임 하고 있을 때 저희는 퓨리 넘버 7 있으면은 요거로 딜 넣고 미니게임도 안 하고 얼마나 좋습니까? 자, 요거 테스업 때와 똑같습니다. 리듬에 맞춰서 시계 방향으로 굴러주시면은 굉장히 쉽게 클리어를 할 수 있어요. 요 5번 공격하는 패턴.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독장판 최대한 이러면 안 돼요. 자, 여기서 2페이지 되면은 저 무적 행동으로 못 피하는 스킬이 추가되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저 에너지파로 옆에 성벽을 부실 수 있기 때문에 저 메르가 에너지파를 할 것 같다 그럼 최대한 성벽 쪽으로 붙어주시는 게 클리어에 도움이 좀 되실 겁니다. 자, 일로 끌어오죠. 독장판을 또 쓰려 하면은 겹치게 해서 이렇게 다시 쓰려 그럴 때 이걸 왜 맞았죠? 패치를 하면서 메르가 독장판을 굉장히 많이 쌓아요. 본섭에 오게 되면서 조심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저처럼 유도 잘못 끝내면은 저처럼 독장판 지옥에 저렇게 쌓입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자, 4타 스매시 다시 긁어주시고, 노포션 클리어니까 맞지만 않으면 이제 클리어 할 수 있겠죠. 여전히 Y축 호구니까 농락하면서 클리어하도록 합시다. 그리고 이 phase 때는 최대한 꼬리를 노리셔야 돼요. 꼬리 부파할 때 그 시간이 하나 굉장히 그 시간에 딜링을 많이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자, 퓨리 넘버 7 없을 땐 어쩔 수 없어요. 미니게임 하셔야 합니다. 미니게임은 뭐 공략이라고 할 것도 없죠. 그냥 방향키로 이렇게 공 조절하셔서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아, 예, 파티말이 아닌데. 자, 똑같은 곳에 계속 나오죠? 이럴 때가 제일 열받아요. 자, 시간표 상관없지. 시간 저 10초 남았는데 저거 타이머 보지 마세요. 그냥 타이머 안 보셔도 충분히 시간 남아 돕니다. 저게 10초라는 시간이 굉장히 길게 느껴져요. 자, 요것만 이렇게 해주시면 올라오죠. 잠깐 미니게임하고 오면은 집중력이 약해질 수도 있는데 집중 다시 하셔야 돼요. 잠깐 방심하면 훅 가요. 메르는 다단히 특성이 굉장히 높은 던전입니다. 메르 던전은. 자, 여전히 하지만 Y축은 봐보죠. 바로 앞에 이렇게 있는데도 못 때립니다. 자, 저 패턴은 해자예요. 꿀이야, 꿀. 저 패턴 때 딜 넣으면 돼요. 불클레어 박아주고요. 아까도 말했죠? 이제 리시타, 듀얼 스피어 리시타한테 불클레어는 헤어질 수 없는 애가 됐다고.
자, 잠깐 집중해서 말이 없는데 이해해주세요. 자, 이때 그냥 퓨리 한번 받고 우선 퓨리 넘버 7 해주시면 안전하게 플레이를 할 수 있죠. 자, 5패턴 나왔을 때 이것도 꿀입니다. 왜냐하면은 후delay가 굉장히 크거든요, 이 기술은. 그때 딜 넣고 빠지고 굴러. 저 때는 2타 스매시 하는 게 좋아요. 요거일 때 4타 스매시로 이렇게 딜을 넣고 좀 빠지고. 자, 5타 스매시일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1타 퓨리. 자, 됐죠? 둘, 셋, 넷. 굉장히 Y축이 이 기술 아니면은 메르에게 Y축이란 없습니다. 메르 플레이에 강조하는 것은 Y축을 공략하라예요. 자, 그리고 독이요. 독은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꼬리 부파했죠? 이 사이에 문스풀 돌립니다. 유일하게 메르에서 문스풀 돌릴 만한 시간이 나오는 시간이에요. 자, 다시 4타 스매시. 자, 뒤에서 패턴을 꼭 봐줘야 돼요. 이거 그냥 이렇게 4타 스매시 다시. 아마 이제 슬슬 아파할 때가 됐습니다. 그렇죠? 제 말 말하자마자 아파하죠? 이 사이에 딜링 좀 넣어주시고, 언제 얘가 공격을 풀지 모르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4타 스매시보다는 2타 스매시 위주로 플레이를 하시는 게 좋아요. 자, 판정이 더욱 좋아지면서 메르는 금방 이렇게 클리어하게 됩니다. 어떻게 영상이 만족스러우셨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좀 부족한 플레이가 많이 보였지만 그래도 no potion clear는 했기 때문에 어떻게 타이틀을 <laughs> 좀 늦게 땄네요. 제가 하도 요즘 마영전을 안 했더니. 그래도 어떻게 요 영상을 보시고 혹시 no potion을 클리어하지 못하신 창시타 분들이 계시다면 조금 팁을 얻어가셨으면 참 좋겠네요. 그렇다면은 저에겐 더할 나위 없는 기쁨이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했고요. 저는 BJ 다크스미스였습니다. 그럼 다음번 영상에서 다시 만나길 빌며 이만 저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했습니다.